오늘을 위한 기도. 주여, 이른 아침 주 앞에 무릎을 꿇습니다. 어제의 삶에서 부족함을 깊이 뉘우칩니다. 오늘의 삶 전부를 주님 손에 맡겨드리오니 인도하여 주소서. 내 마음이 하루 중 예기치 못하게 흔들릴 때 주님의 손길이 나를 꼭 붙잡아 주소서. 내가 말하기 전에 주님의 지혜가 먼저 들리게 하시고, 내가 행동하기 전에 주님의 사랑을 먼저 깨닫게 하옵소서. 오늘 하루도 범사에 감사하오며 주님과 함께 걷게 하여 주소서. 고요한 마음으로 주님의 은혜를 기다립니다. 감사드리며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